저희 사무실 거의 근처에 살았어요. 아성이.
네.
경찰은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의 확산을 우려해 음주운전 단속 방식을 임시로 바꿨습니다.
침 같은 체액으로 전염이 될 수 있는 만큼 운전자가 내뱉는 숨이 사방으로 퍼지지 않도록 측정 장비를 변경하기로 한 겁니다. 임종성 기자입니다.
최근 경찰청은 신종 코로나 확산 가능성을 고려해 각 지방경찰청에 음주단속 시스템 수정 지침을 내렸습니다. 우선 공정 단속 장소에서 모든 차량의 운전자를 측정하는 일제 검문식 단속을 중단하라는 지침을 하달했습니다.
어휴.
또 측정 장비나 기계 컵에 숨을 내뱉는 방식의 단속도 하지 않도록 지시했습니다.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은 주로 콧물, 체액 등 호흡기를 통해 전염될 위험이 높기 때문에 감지기를 사용으로 인한 전염병 예방.
경찰은 대신 운전자가 입을 대는 부분을 매번 교체할 수 있는 음주 측정 기기를 활용해 단속하기로 했습니다. 평소에는 간격을 두고 운전자가 내뱉는 숨의 알코올 농도를 측정하는 장비가 먼저 쓰이고 2차 측정 때 입을 대고 측정하는 장비가 사용됐습니다. 이와 함께 경찰은 일제 단속을 하지 않는 대신 음주운전 의심 차량에 대한 일괄 단속과 도로 교통규칙 차량 등에서 예방 순찰을 강화할 방침입니다.
근데 좋아했니?
경찰 관계자는 단속 방식을 바꾼 지시 이후에 자치를 하지 않는 것은 아니라며
밥 먹었어? 저녁 먹었어? 강민이 안 가졌어?
에이, 하나만 먹을게.
새우 몇 개 먹을 거야? 아니, 아빠 두 개만 먹을 거야. 소주 한 잔.
그냥 다 먹어. 나중에 뒤에서 뭐라 하지 말고. 어? 아빠 때문에 내가 오래 살 것 같아. 알았어?
왜?
그거 하도 욕이 처먹어가지고.
야, 생으로 먹는 여자가 어딨냐?
그거 누가 가르친지 알아? 아빠가 가르쳤어, 아빠가. 툭하면 해하고 그런 거 먹여가지고, 씨.
이어지고 있는데요. 먼저 35번 고속도로입니다. 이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나들이객은 정말 없는데요. 이렇게 휴게소처럼 이용객이 많은 장소에서는 위생관리 철저히 잘하셔야겠습니다. 52번 고속도로 이제 반대쪽 정체가 길어지는데요.
마지막까지 기증자와 기증자 어머니한테 한치의 소홀함이 없이 최대한 예의를 갖춰서 이렇게 진행하겠습니다. 네. 네.
이놈 거 먹다가 후라이팬 산지 얼마 안 되는 거 다 버리겠다.
그냥 둘이서 나가 살아, 그냥. 어?
너도 살아.
어, 혼자 나가 살게, 제발.
물 갖고 와.
뭐?
물 갖고 와.
아씨. 뭘 갖고 오라는 거야?
에이, 뭐 반을 먹었어? 아유.
아유, 진짜. 아, 여기 갖고 오래! 아,
아, 여기서 먹죠. 주방에서 먹는데? 아, 짜증나, 씨.
야, 답답하지?
지금 최준영 대원께서 내려오겠습니다. 기다려 주십시오.
여기서 먹어?
아니, 여기서 먹는다고 여기 가져오라 했잖아. 그러니까.
내가 받을게. 아우, 또. 뭐야, 또. 여보세요? 아, 뭐야?
어느 새끼야, 씨.
어.
누구야?
몰라, 약간 시끌시끌.
먹어.
딸한테 먹어가 뭐야? 드세요. 어? 드세요.
야, 나 그건 아니다.
어?
야, 야.
그건 아니다.
딸한테 먹어가 뭐야? 드세요지.
죽으려면 호래비 불알을 못 만지냐? 어?
아니, 딸한테 드세요가 뭐냐? 어? 먹어라가 뭐냐, 먹어가. 어?
아니, 당신은 사장한테도, 야, 어디 사원한테 이랬어요, 저랬어요, 못하냐, 그러냐?
드세요지. 조용해라.
아, 정말.
누구다? 나 사장하기 이렇게 걔 조주로 한다 내가.
딸 말이다, 딸 말이에요.
쉿.
처지는 한숨.
엄마가 약간 진짜
너 까주기 바라지 지금.
그래 내가 진짜 깐다. 짜증나서 씨.
삭박한 심정으로 국회의원을 하나입니다.
왜 대가리도 어머나 대가리 쏙 빠졌네 여보. 아 눈깔이나 먹어야겠다.
먹어.
먹어.
눈깔이 좋아 엄마 눈.
아 먹으라고.
내 딸님.
아휴.
다정하는 마음도 봐주는 마음도 이렇게는 마찬가지입니다.
짭짤해.
야, 이거 사올 때 뭐라는 줄 알아? 누가 맥주 사라서 맥주 누가 맥주 먹으러 다 먹었어 벌써.
약간 진짜 엄마가
차마 입 어려운 말, 벌써 몇 번이나
완전히 전라도 김대중 이 새끼하고 똑같아.
아니 노무현이야 노무현.
반복하는 건지 죄송한 마음이 끝나지 않습니다.
노무 문재인하고 똑같아.
아니야 문재인 새끼.
아 열받아서 그냥 먹어야 안 되겠다.
35만 원 줬던 걸로 기억이 해요. 보증금 없이. 이제 그러다가 할머니한테 이제 사정 얘기를 해서 두 번 내려가지고 지금 현재 20만 원에 살고 있어요.
다만 얼마만이라도 갚고 싶은 마음에 몇 안 되는 복령이라도 내다 팔 작정인데요.
음.
예, 15일 사장이고 한 20kg 먹었어요.
당신이 자꾸 뒤집어 씌우니까 뭐 마셔버리는 거야. 이왕에 씹어 찌은 거.
키로에 9,000원씩 18만 원이에요.
조용해 문재인.
18만 원.
응. 문재인 닮아가지고.
보름치를 다 팔아도 월세 2만 원이 모자랍니다.
대통령이라 대통령은 다 끌어다 붙여.
그런데도 이 일을 미룰 수 없는 건 지금은 복령밖에 먹고 살 방법이 없기 때문이라는데요.
뭐 뭐.
여보, 우리 딸면서 못 살겠다. <laughs>
겨울 되면은 할 일이 없어요.
무서우면 나가. 누가 있으래?
못 나간다. 못 나간다.
그래서 사람이 다니면서 일을
오늘 미쳤나봐 오늘.
보일러 기름도 좀 내고 그다음에 월세도 좀 내고 그렇게 하고 있어요. 어이구.
월세 내는 날이 다가오면 아빠는 더 부지런히 산에 올랐습니다. 빈손으로 돌아오는 날이면 모아둔 돈명만 바라보던
니들 너 새끼 이렇게 전세 월세 안 사는 것만 해도 다행으로 생각해.
힘들 것 같아.
뭐? 휴지 위에 있잖아.
나 이게 하나 쏟네 어디서?
아, 밑에 딸 쓰는 거 있고. 아, 젖은 거 써야 잘 닦아지지.
왜냐면은 엄마가 수건 쓰면은 이 집 다 때려 부셔버린대.
아주 엄마를 그냥 아주 그냥 그
아니 진짜 그랬어.
표정은 땀이 없는 정우.
모녀가 아주 엄마를 그냥 천에 나쁜 엄마를 만드는구나.
이거 내일
아침부터 잠을 설치고 식사도 못하던 아빠의
여보, 꼭 잠그세요. 말려요.
아니
내일 한 두 개 사야
정신이 눈물이 떠오릅니다.
아니 진짜 있잖아. 수건 쓰면은 다 죽여버린대.
새끼 귀엽긴 하다. 집이 닮아갖고 얼굴을 짤짤해갖고.
애써 감추려던 눈물을 아빠 앞에서 또 보이고 말았습니다. 정우는 빨리 어른이 돼서 아빠를 돕고 싶습니다.
그냥 먹어도 맛있다, 야. 딸. 그냥 먹어, 그냥.
짭짤하다 딸.
그래.
어.
응.
이거 하나 먹어.
아, 나 알아서 먹을게. 배불러 지금.
아빠에겐 걱정거리가 또 있습니다.
바나나 3개 먹고 물 한 컵 먹었더니.
나가.
도착한 곳은 병원. 오늘은 할아버지의 정기검진이 있는 날입니다.
티비.